투블럭 커트 레드브라운 염색 시술 과정 보여드릴게요. 네. 투블럭 커트 후 레드브라운 염색 시술해드렸어요. 염색 제조 과정이 궁금하신 분은 사십 초 후에. 제가 제조한 방법 공유해드려요. 이엘 구알비 레드 브라운에 영영 번 그리고 믹스 레드를 섞어 주었어요. 고객님 모발이 굵고 두꺼워서 영영 번을 조금 섞어 주었습니다. 믹스 레드가 들어가서 염색약이 빨개 보이지만 그렇게 빨갛게 나오지는 않아요. Before 영상이에요. 모발이 굵죠? 사람 모발에 따라 염색 조제 방법은 조금씩 달라져요. 가끔 집에서 염색하면 색이 안 나오신다는 분이 계시는데 이런 경우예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